안녕하세요. 신홍천공인중개사입니다. 소개드릴 물건은 홍천 내면 운두령 길 옆 산수가 수렴한 국유림과 맑은 계곡을 접한 청정지역 산장가든을 소개합니다. 홍천 내면 청정지역으로 석화산 국유림과 맑은 계곡을 접한 산장가든, 계획관리, 대두필지 전두필지 총 육백육 점 이 평 물건입니다. 홍천 내면 소재지에서 운두령을 걸쳐 양양으로 가는 길목, 가든 이정표가 보이는 좌측 골짜기 백성길을 따라 가다 보면 사백 미터 거리에 물건 위치가 나옵니다. 산장가든이 보이네요. 나무숲이 우거져 있고 우측에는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도 있으며 가든 뒤편에는 울창한 국유림산으로 이루어져 있어 정말 조용하고 아름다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든 옆으로 석화산 삼 점 이 킬로미터 거리 등산로가 있어 등산하고 식사 및 휴식처로 이용하기 좋은 곳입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민박으로 운영하는 별채입니다. 별채와 본채 측면이 보이는 가운데에는 저온 저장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 데크 앞에는 맑은 계곡물이 사계절 흐르고 건물 주변에는 아름다운 여러 종의 꽃들로 어우러져 있습니다. 마당 옆으로 맑은 샘물 연못도 있습니다. 석화산 계곡 맑은 물이 사계절 흐르고 있어 여름철 민박 및 피서하기 좋은 곳입니다. 총 네 필지로 대 오백팔십 제곱미터, 대 오백육십일 제곱미터, 전 오백육십육 제곱미터, 전 이백구십칠 제곱미터 총 이천사 제곱미터 지적 현황입니다. 참고하세요. 물건지 앞으로 맑은 계곡물이 흐르며 사백 미터 거리에는 내면 양양간 운두령 국도와 맑은 자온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건지에서 내면사무소 삼 분, 평창 아이씨 이십오 분, 속사 아이씨 이십삼 분, 동홍천 아이씨 오십 분, 홍천군청 한 시간 이내 거리입니다. 시가지와 거리입니다. 참고하세요.
잠시 매물 현황을 소개하겠습니다. 소재지는 홍천 내면 창촌리에 위치하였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방향은 동향입니다. 면적은 대 두 필지, 전 두 필지, 총 네 필지로 합 이천사 제곱미터, 약 육백육 점 이 평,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건물 연면적 일 층, 이 층, 합 삼백구십칠 점 이일 제곱미터, 별도 주택 및 창고 삼십구 점 오삼 제곱미터, 주용도 일 층 그린생활시설, 지하창고, 이 층 단독주택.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축연도는 천구백구십육 년, 난방은 기름 보일러의 지하수 사용. 매물 특징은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과 국유림 등산로 뒷산을 접하였으며 산장가든 식당으로 운영하던 곳으로 산수가 수렴하고 공기 맑은 조용한 청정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사억 칠천입니다. 가든 식당으로 들어가는 정문입니다. 가든 내부 모습입니다. 중방 하나, 작은 방 둘, 대형 방 하나 등 손님 백여 명이 식사할 수 있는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 조리할 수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 영상에는 없지만 보조 주방도 있으며 계곡물을 이용한 콘크리트 수족관도 주방 옆으로 설치되어 있고 이 층에는 주인이 사용하는 단독주택 열다섯 평과 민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도 있습니다. 잠시 가든 식당 내부 모습을 영상으로 시청해주세요. 가든 옆 별채 민박방 네 칸으로 내부 모습입니다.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